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12번 문제입니다. 함축 의미 추론 문제이고요. 이번에도 여러분 다 풀어 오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부터 읽어볼게요. 밑줄 친 Nothing could be further from the truth 가 다음 글에서 의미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을 묻는 문제였습니다. 자, 밑줄 친 부분이 어디 나오는지 한번 체크해 보고요. 이 부분에 유의해 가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One of the most widespread, sadly mistaken environmental myths is that living close to nature, out in the country or in a leafy suburb is the best green lifestyle. 여기까지 읽어봤습니다. 자, 동사 찾아볼까요? 주어는 one이에요. 동사는요, is입니다. 그래서 가로를 쳐줄게요. 가장 널리 퍼지고 널리 퍼진이란 뜻입니다. Widespread. 가장 널리 퍼진, 슬프게도 mistaken, 틀린 환경에 근거 없는, 환경적인 근거 없는 통념 중에 하나는 하면서 소개시켜주고 있습니다. 어떤 믿음이냐? 자연에 가까이 사는 것이, 여기 동사죠. Is 가장 친환경적인 생활 방식이다. 는 것이다. 즉 이게 자연에 가까이 사는 것이 가장 친환경적인 생활 방식이다 라는 게 잘못된 통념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그럼 가로칩니다. 시골에서 또는 잎이 무성한 교외에서 이렇게 자연과 가까이 사는 것이 친환경적인, 가장 친환경적인 생활 방식입니다 라고 하는 것이 가장 널리 퍼지고 잘못된 환경적인 근거 없는 통념이래요. 그럼 도시에 대한 내용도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On the other hand, 반면에 도시는 주로 비난받는다. 뭐로서? 주요한 원인으로서 생태계상의 destruction, 파괴의, 생태계 파괴의 주요한 이유로서 도시가 비난받는 거죠. 근데 이 도시라는 곳은요, artificial, 인공적이고요, crowded, 복잡한, 혼잡한 이라는 뜻인데요. 복잡하고요. 그런 장소예요. 어떤 장소냐면 인공적이고 복잡한 장소인데 귀중한 자원을 빨아들이는, 빨아먹는 그러한 장소인 도시가 바로 생태계 파괴의 원인으로 비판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런데요, 그러나가 또 등장했어요. 그러나는 항상 문장의 주장이 드러나는 포인트이고요. 그 뒤에 내용이 강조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당신이 사실들만 봤을 때 Nothing could be further from the truth. 그러니까 nothing이기 때문에 문장 전체를 부정하거든요. 어떠한 것도 더 멀 수 없다. 진실로부터. 즉, 지금 이 방금 말한 것이 사실로부터 제일 멀다는 거예요. 그럼 사실로부터 제일 멀다는 건 뭘까요? 사실이 아니라는 거겠죠? 사실이 아니다 라고 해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 말한 것들이 사실이 아닙니다. 그럼 그것에 대해서 보충 설명을 뒤에 해주겠죠? The pattern of life in the country and most suburb involves long hours in the automobile each week. 여기까지 읽어볼게요. 자, the pattern, 방식인데요. 삶의 방식. 근데 어디에서의? 시골에서의, 그리고 대부분의 교외에서의 삶의 방식은요. 포함합니다. 여기 동사고요. 포함하다라는 뜻이죠. 긴 시간을 어디에서? 자동차에서의 매주. 즉, 교외에 살거나 아니면 시골에 살면은 살 때 우리가 생활 방식에 있어서 긴 장시간 동안 자동차에 있다는 거죠. 매주. 근데 컴마 ing. 자, 분사구문이죠. Ing 현재 분사구문은 뭐뭐 하면서로 해석을 합니다. 연료를 태우면서 그리고 spewing 여기 있습니다. 뿜어내는 거죠. 뿜어내면서 배기가스를 어디 하는 데 있어서? 일을 가고 일을 가는 데 있어서 또 식료품을 사는 데 있어서 그리고 아이들을 학교에 그리고 활동들에 데려다 주는 데 있어서 아이들을 학교와 활동에 데리고 가기 위해서 이러한 자동차를 사용을 한다는 거죠. 교외 사람과 또 시골에 있는 사람들이. 근데 on the other hand, 반면에 그러면 city dwellers, 도시의 거주자들은 어떨까요? Have the option, 선택지를 가지고 있어요. 어떤 선택지? Walking, 걷는 선택지, or taking transit, 대중교통을 타는 선택지. 어디에? 일에, 가게에, 그리고 학교에. 그러니까 무조건 교외에 있는 사람, 그 다음에 시골에 있는 사람들은 자동차로 움직여야 되는 반면에 도시 거주자들은 대중교통도 이용할 수 있고 빨리빨리 걸어갈 수도 있고 이런 옵션들이 다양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편의시설이 다 근처에 있으니까. 자, 보겠습니다. The larger yards and houses found outside cities also extract an environmental toll in terms of energy use, water use, and land use. 여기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자, 진짜 동사가 여기서 어딜까요? 친절하게 단어가 표시되어 있어요. Extract a toll. 이게요, 대가를 치르다 라는 뜻인데요. 이게 바로 동사입니다. 그러면 found부터 cities까지가 우리 the large yards and houses를 꾸며줍니다. 도시 바깥에서 찾아진, 자, 수동으로 해석해야겠죠? 발견된 그러한 커다란 마당, 그리고 집들은 또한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다. 어떤 대가? 환경적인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다. In terms of, 뭐뭐의 측면에서 라는 뜻입니다. 에너지 사용, 물 사용, 그리고 땅 사용, 토지 사용. 이러한 측면에서 환경적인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다. 즉, 지금 도시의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아까부터 말했던 시골 또는 suburb, 교외는요. 더 큰 땅을 가지고 있고 더 큰 마당을 가지고 있고 집을 가지고 있죠. 걔네들은 그만큼 대가, 환경적인 대가를 치를 거라는 거예요. 에너지 사용도 클 것이고 물도 더 많이 사용할 것이고 또 토지 사용에 있어서도 더 대가를 치르게 되겠다는 거죠. It's clear that 하면서 it that 나옵니다. 가주어, 진주어 이죠. 분명하다. 뭐가 분명하다? 지구의 미래가 달려있다는 것. 어디에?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달려있다는 것은 분명하다. 근데 어떤 사람들이냐? 함께 모이는 사람들. 어디에? 조밀한 공동체, 조밀한 공동체에 모여있는. 그러니까 교외처럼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들에겐 환경적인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니까 우리의 미래 환경을 위해서는 사람들이 어떻게 조밀하게 모여 살아야 된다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문제를 풀어보면은요. 아까 전에 어떠한 것도 사실의 진실로부터 더 먼 것은 없다라고 했어요. 즉 앞에 거를 부정하는 내용, 사실이 아니다라는 내용을 우리가 찾아봐 주면 되겠습니다. 즉 보통의 통념과 다르게 시골이 친환경적인 삶이 아니다라는 내용이 나오면 돼요. We should improve the quality of life in rural areas. 시골 지역의 삶의 질을 개선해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향상시키다, 개선하다 이런 뜻인데요. 뭐 시골을 개선해야 된다는 말 나오지 않았습니다. Urban lifestyles are to blame for environmental disruption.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도시의 생활 방식은요. Be to blame for 하면은 뭐뭐에 책임이 있는, 뭐에 책임이 있다입니다. 책임이 있다.
환경의 파괴, 환경 파괴에 대한 책임이 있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그런 내용 아니었고 대중교통을 확장하는 것은 확실히 친환경적으로 사는 것에 대한 핵심이다 라고 했는데 대중교통 확대해야 된다는 말 나오지 않았어요. Expand는 확대하다, 확장하다 라는 뜻이고요. 확장하다가 더 정확하겠네요. 확장하다. 글씨를 다시 한번 써볼게요. 확장하다. City dwellers, 도시 거주자들은요, frequently, 자주 visit the countryside and pollute it heavily. 시골을, 교외를 자주 방문하고요. 그것을 몹시 오염시킨대요. 그런 말 나오지 않았습니다. Living close to nature, 자연과 가까이 사는 것은요, 반드시 더 환경 친화적인 것은 아니에요. 물론 친환경적으로 그래서 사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반드시 그런 건 아니다. 이런 내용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고요. 우리 4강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